안녕하십니까, 파워게르만입니다. 제 인스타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요즘에는 리프팅식으로 운동을 안 하고 보디빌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리프팅만 할 시에는 잘 발달이 되지 않는 부위를 중심으로 근비대 운동을 하고 있다가 조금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만 편의상 그냥 보디빌딩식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근비대를 하면서 인터넷을 보니까 아직도 삼 대 운동을 하면 허리가 두꺼워진다는 그런 얘기를 믿고서 삼 대 운동을 등한시하시는 연약한 쇠질러 분들이 아직도 많습니다. 몸을 만드는 빌더이기 전에 기본적으로 쇠질러는 강해지고 튼튼해지기 위해 운동하는 거 아닙니까? 몸을 펼쳐서 그저 아름답게만 위험만한 공작새가 되기를 원하시는 건 아니잖아요. 물론 그렇다고 그 모 빌더분처럼 몸 키워가지고 <laughs> 나가서 싸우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아무튼 기본적으로 신체에 어느 정도 베이스는 깔고 가야 공작새의 깃털을 펼치는 것도 잘 펼칠 수 있는 건데, 아무튼 사실 저는 운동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얇은 허리를 두껍고 강하게 만들고 싶었고, 예전에는 대부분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예전에는 로니 형이나 제이 형 같이 미국 보디빌더들 보면은 허리통이 전부 다 두꺼웠으니까. 그게 이제 성장 호르몬 <laughs> 맞아서 배가 이제 튀어나온 건지는 그때는 몰랐지. 아무튼 최근에는 내추럴과 이 physique 종목의 인기가 많아지면서 허리는 얇고 어깨는 넓은 역삼각형의 V테이퍼 몸매의 모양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불과 일, 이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삼 대 오백 하면서 프리 웨이트랑 코어 운동이 아주 강조가 됐었는데 이놈의 유튜브 때문인지는 몰라도 운동의 트렌드가 굉장히 빠르게 바뀌어요. 그러면서 앞서 말한 것처럼 V테이퍼 몸을 원하시는 분들은 삼 대 운동을 기피하는 경향이 있어요. 왜냐하면 삼 대 운동을 많이 하면 허리가 두꺼워져서 V테이퍼를 망친다고. 그 중에서도 특히 데드리프트, 이런 얘기는 옛날부터 있었고 지금도 사실 사람들이 많이 하는 얘기고 심지어 외국에서도 이렇게 말을 많이 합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건 분명히 잘못 알려진 얘기이고 V테이퍼를 만드는데 삼 대 운동은 전혀 방해가 되지 않고 되려 삼 대 운동을 하면 V테이퍼에 도움이 돼요. 이게 대체 왜 그런지 제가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V테이퍼로 유명한 누가 하랬다 하지 말랬다 이런 게 아예 의미가 없진 않지만 논리적으로 따졌을 때 일 순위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먼저 만든 순서가 V테이퍼를 만드는 근육을 생각을 해봅시다. 근육들을 조금 간추려서 보면 정면에서 봤었을 때 무엇보다도 어깨, 삼각근, 그리고 대흉근, 그 중에서 특히 상부 쪽 승모근 같은 경우에는 너무 솟아 보이면 V테이퍼에 되려 방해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physique 올림피아 선수들을 보면 승모보다는 어깨가 솟아있는 모양을 가지고 있어서 V테이퍼가 더욱 강조되고요. 근데 사실 승모의 모양은 타고나는 게 크죠. 그래도 역시 후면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승모도 사이즈는 있는 게 좋고요. 광배근, 특히 정면에서 보이는 중하부 쪽 광배근, 이쪽이 커야 정면에서는 V테이퍼가 완성이 되겠죠. 광배근 얘기만 하면 광배근 하나다, 상부, 중부, 하부 없다, 이거를 핀트를 못 잡고 이제 걸고 넘어지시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맞습니다. 광배근은 하나예요. 구조적으로 안 나눠져 있어요. 근데 그걸 말하고 상부, 하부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광배근이 워낙 크고 길고 근섬유가 한 방향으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운동 방법이나 설명 시 지칭하기 편하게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광배 불편한 분들 정리하고 넘어가고요. 자, 아무튼 그러면 정면에서 봤을 때 V테이퍼를 방해하는 요소를 꼽아보자고 하면 외복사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복사근이 너무 크면 정면에서 봤었을 때 V테이퍼 쉐입이 안 잡히고 몸통이 일자로 떨어지게 되겠죠. 쉽게 예를 들자면 대표적으로 연예인 추성훈 같은 몸 스타일. 추성훈의 광배를 보면 그렇게 작지가 않습니다. 전체적인 등 근육이 상당히 좋고요. 물론 유도 선수 출신이다 보니 내리는 힘을 쓰는 광배보다는 당기는 힘에 더 도움이 되는 승모근 쪽이 더 발달한 모양새긴 하지만 정면에서 봤었을 때 외복사근이 확연하게 광배를 가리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런 몸을 되려 선호합니다. 몸 라인이 일자로 떨어지게 되면 본능적으로 느끼기에 힘이 세고 강해 보이는 느낌을 주죠. 실제로 이런 형태의 몸을 타고난 사람들이 힘이 좋은 경우가 많고요. 저도 그래서 운동 초기에는 이 외복사근을 키우려고 side bend, side crunch 같은 운동을 많이 했었는데, 근데 뭐 역시나 복근의 쉐입도 타고나는 게 크죠. 아무튼 삼 대 운동이 자극하는 근육들을 생각하면 정면 V테이퍼 근육에 도움이 됐으면 됐지 방해가 되는 외복사근을 키우거나 할 그런 요소는 없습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말해도 뭔가 꺼림칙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도 뭔가 삼 대 운동을 하면 V테이퍼에 방해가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실제 선수의 예를 들어볼 텐데 physique 선수들이면 좋겠지만 실제 그 사람들의 루틴을 정확하게 잘 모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의미가 없는 것 같기도 해서 로니 형과 제이 형을 <laughs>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물론 인터넷에서 physique 선수들의 루틴이 많이 알려져 있지만 어디까지가 진짜인지 사실 알 수 없거든요. 대부분의 빌더들이 굳이 진짜 노하우는 공개를 안 하려고 합니다. 근데 로니 형과 제이 형의 루틴은 진짜죠. 워낙 많이 알려져 있고 노출이 많이 됐기 때문에. 그 중에서 로니 형은 파워리프터 출신일 정도로 삼 대 운동을 미치도록 하신 분이고, 제이 형 같은 경우에는 machine cutler라고 할 만큼 삼 대 운동은커녕 대부분의 프리 웨이트 운동을 멀리한 걸로 유명합니다. 실제로 제이 형이 데드리프트 하는 모습을 보면 솔직히 말해서 제이 형이니까 그러려니 하는 거지, 다른 사람이 이렇게 하는 거 봤으면 와 진짜 못한다, <laughs> 왜 저렇게 하냐 라는 말이 절로 나올 거예요. 아무튼 한 명은 프리 웨이트, 한 명은 머신 위주로 운동을 했는데 이 둘의 정면 V테이퍼를 보기 위해 비교 심사 갑니다. 보디빌딩 일 번 포즈 front double biceps를 먼저 봅시다. 누구의 V테이퍼가 더 좋은가? 네, 차이가 없다고 보면 됩니다. 이 번 포즈 front lat spread, 전면 광배근 포즈. 네, 역시 차이가 없죠. 칠 번 포즈 abdominals and thighs. 이렇게 봐도 차이가 없습니다. 결국에는 본인 유전자 끝에 닿으면 이 길로 가나 저 길로 가나 똑같다는 얘기죠. 물론 이 두 분은 약물 사용자의 성장 호르몬까지 사용해서 우리들에게 적용시키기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렇게 내추럴하면 역시나 더욱더 무조건 무조건 고중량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무조건 무거운 걸 들어야 커져요. 체급이 올라갑니다. V테이퍼를 만들어내는 근육들도 물론 포함이고요. 누구는 무겁게 드는데 작더라. 너는 삼 대가 육백이 넘으면서 왜 그러냐. 무게를 무식하게 드는 게 아니야. 똑똑하게 들어야지. 벤치는 육십이면 충분하다. 이런 말들 많이 하지만 결국에는 자기 자신과 비교를 해야죠.
삼 대 운동, 오 대 운동 등의 중량이 늘어나면 단순히 그 운동의 무게가 늘어나는 게 아니라 신체 능력이 좋아지면서 고중량을 다루고 컨트롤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본인의 웨이트 중량이 늘어나면 몸은 당연히 더 커집니다. 이거는 뭐 주장이 아니라 그냥 과학이에요. 근데 자기는 안 그래도 컸으니까 괜찮다는 사람들은 무슨 논리인지 알 수가 없죠. 그런 사람들 보면 대부분이 약물 사용자이거나 그렇지 않으면 기본 체급이 작은 분들이 많아요. 물론 적게 들어도 몸 좋으신 분들 많지만 그분들도 더 무겁게 들면 더 커집니다. 그게 자연의 섭리예요. 그래도 아쉬우니까 전면에 대한 예를 하나 더 들어보면 크리스 범스테드, 시범이 형, 시범. 시범이 형은 엄청난 V테이퍼의 얇은 허리로 유명하지만 어렸을 때는 보디빌딩이 뭐야. 시범이 형은 캐나다 사람인데 북미 사람이니까 당연히 사실상 삼 대를 엄청나게 쳤었고 지금도 데드리프트, 스쿼트 고중량을 아주 많이 칩니다. 북미, 미국, 캐나다 이쪽 사람들은 무조건 삼 대 포함 프리 웨이트로 운동을 시작을 해요. 우리나라만 나이 먹고 헬스장 가면 건물에서 쾅쾅거리지 말라고, 그리고 트레이너 자신들이 못하니까 머신 시키는 거지. 북미 쪽은 고등학교 때 운동을 시작하면 이미 삼 대로 자존심 대결을 합니다. 운동부에서 체력 테스트 때 그런 걸 다 보기 때문에. 아무튼 고중량충이었던 시범이 형을 정면에서 보면 어떻죠? 물론 이건 배를 집어넣는 vacuum 포즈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외복사근뿐만 아니라 복근이 납작해 보이니까 허리가 미치도록 얇아 보입니다. 대신에 고중량 데드리프트를 쓱가가면서 만들어낸 넓은 광배가 눈에 띄죠. 물론 데드리프트만으로 만든 등은 아니겠지만 어렸을 때부터 데드리프트 고중량을 베이스로 한 사람도 이런 V테이퍼가 나옵니다. 그리고 시범이 형의 운동을 보면 기본적으로 다른 선수들보다 엄청난 고중량을 안정적으로 다뤄요. 그만큼 하는 선수들을 보디빌딩에서 찾기 힘들 만큼. 이게 시범이 형의 크기의 비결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말을 하죠. 물론 V테이퍼를 위해서 플랫 벤치보다는 시범이 형은 incline dumbbell press를 많이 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결국에는 덤벨 고중량을 안정적으로 하는 사람들의 경우 이미 진작에 기본적인 바벨 프리 웨이트를 고중량으로 하던 사람들이죠. 당연히 물론 예쁜 몸을 위해서는 프리 웨이트만 해서는 안 되지만 기본적으로 베이스는 깔려 있어야 된다. 바벨을 못 다루는데 다른 걸 잘 다룬다? 물론 그럴 수는 있겠지만 수학의 정석을 안 하고 수학 잘하기 쉽지 않죠. 이제 후면 등 쪽을 보더라도 발전시켜야 할 근육들의 위치는 사실 차이가 없죠. 기본적으로 V테이퍼를 만들기 위해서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와야 되니까 후면 삼각근, 승모근, 광배근 위주로 상체 근육들이 다 크면 좋고, 역시나 외복사근 작으면 이게 더 도움이 되는 건데 삼 대 운동을 한다고 해서 등의 V테이퍼에 도움이 됐으면 됐지 방해를 받을 근육들은 없습니다. 물론 V테이퍼를 위한 등의 너비감을 위해서는 승모근보다는 광배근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등 운동할 때 승모를 주로 쓰는 당기기 운동보다는 광배의 기본적인 기능을 이용하는 위에서 아래로 당기는 동작의 등 운동들이 도움이 되겠지만, 아무튼 삼 대 운동을 하는데 방해가 된다거나 도움이 안 된다거나 할 수는 없죠. 특히 척추 기립근이나 등에 종종 큰 타격을 줄 때는 데드리프트만 한 게 없습니다. 최고 중량을 다룰 수 있으니까. 이게 허리가 두꺼워진다고 보면 두꺼워지는 거겠지만 그 두꺼워짐이 앞뒤의 두께감을 더욱 채워주는 거지 옆으로 V테이퍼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건 아니죠.
사실 얘기하는 중에 스쿼트가 빠졌는데 스쿼트 같은 경우에는 하체 운동이죠. 그럼 스쿼트는 상체 V테이퍼에 뭐가 도움이 되냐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laughs> 말하기 이전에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공작새도 아니고 상체가 아무리 펼쳐지고 좋아도 하체가 없으면 정말 몸이 너무 보여주기식밖에 안 되는데, 일단 운동을 하는데 이렇게까지 구분을 지어야 되냐라는 생각이 먼저 들고, 그게 아니더라도 사람의 몸이라는 게 유기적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식상한 얘기지만 안정적인 하체가 있어야 상체를 할 때 도움이 되는 건 사실이고요. 근데 물론 이건 어느 정도까지의 레벨인 거고, 상체만을 원한다면 하체는 굳이 엄청난 노력을 안 해도 되긴 합니다. 상체 운동할 때 모자랄 정도까지가 아니라면. 근데 또 이제 굳이 하나 더 거든 얘기를 하자면, physique 같은 경우에는 상체만 보는 종목이라서 예전에는 바지를 넓은 걸 입고 했었는데 요즘에는 하체를 키워서 바지를 붙는 걸 입고 그것 때문에 건강미를 더하면서 상체의 V쉐입을 만드는 걸 넘어 전신의 X쉐입을 가져가면서 허리의 얇음을 더욱 강조시키는 그런 전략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어차피 상체에 그게 다란 선수들은 사실 더 이상 발달될 게 없잖아요. 그래서 되려 하체까지 가져가면서 극한의 V쉐입을 만들지 않나. 이렇게 해서 삼 대 운동이 요즘 유행하는 V테이퍼에 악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저의 thinking을 말해봤는데, 그럼 왜 파워리프터들이나 삼 대 운동을 주로 하는 사람들의 몸은 드럼통일까? 이건 다양한 이유가 있는데 짧게 짧게 짚고 넘어가 볼게요. 일단 리프팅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 체지방이 높습니다. 파워리프팅하는 사람들을 햄휴먼이라고 하죠. 저도 지금 몸무게가 팔십칠, 팔 정도인데 고중량 리프팅하면 몸무게가 구십오 이상 금방 올라가요. 확실히 뱃살이 있으면 리프팅 시에 코어 안정감이 생기긴 합니다. 근데 아무튼 멋진 V쉐입을 가지고 있는 빌더들도 체지방 올라서 옆구리에 살 오르면 몸통 일자 됩니다. 체지방에는 장사가 없어요. 일단 이게 제일 큰 이유고, 그게 아니더라도 몸통이 일자인 사람이 삼 대 운동을 잘합니다. 농구하면 키 크는 게 아니라 키 큰 애들이 <laughs> 농구하는 것처럼 몸통이 일자인 사람들은 아무래도 코어가 타고났기 때문에 리프팅으로 유명한 사람들을 보면 원래가 아무래도 체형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lifter들은 굳이 어깨 같은 앞서 말한 V테이퍼에 도움이 되는 운동들은 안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몸통이 일자가 되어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거지, 삼 대 운동은 애초에 몸통을 일자로 만들 수가 없습니다. 여성분들은 골반 너비가 타고난 것처럼 남자건 여자건 허리의 두께는 사실상 타고나는 겁니다. 원래는 허리가 얇았는데 운동하면서 외복사근이 커지는 사람도 있고 다 다르지만 결국에는 그것도 타고난 쉐입이에요. 그러니까 물론 본인이 기능이나 힘보다는 몸의 V테이퍼를 원한다면 당연히 굳이 삼 대 운동을 너무 무겁게 자주 할 필요는 없지만, 아무래도 바벨 운동들이 웨이트 움직임의 기본이 되니까 몸 모양이 안 좋을까봐 같은 이유로는 너무 등한시하거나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차라리 그랬으면 좋겠는데 요즘 살 빼다 보니까 역시나 예전에 얇은 허리가 점점 나오더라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얘기가 길었는데 끝까지 봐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운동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파워게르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